한번 해봐봐.
저런다.
빨리빨리 해라. 어? 빨리빨리 좀 해봐. 세 시간에 완성해야 된대.
누가 벌써부터 면 쪼개냐?
지금 이게 면을 쪼개는 게 아니라 좀 비율을 보고 있는 거야.
응. 누가 벌써부터 색감 넣냐?
예. 지금 너는 그림 안 그린 지 지금 얼마나 됐는데 누구한테 지금 어?
아,
쉽지 않지?
어, 반듯, 반듯하게 앉고 싶다.
앉아보니까 알겠지? 한 칸만 하고 있는 거야. 어? 지금 이게 그대로 찍히고 있단 말이야.
이런 거 찍혀야 돼. 뭐 둘이 뭐라도 하고 놀고 있어야 되나?
어?
앉아있는 동안?
말을, 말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데, 뭐 질문을, 궁금한 거.
응, 응,
대본이 있어야 되나?
중간중간에 그런 질문들을 해줘야 돼.
응.
내가 지금 질문 하나 했잖아. 얼마 만에 그리냐고. 근데 대답을 흐지부지 하다 말아.
한,
그리면서.
어, 예.
<laughs> 재기 시작하면 이제 답 안 나온다, 이제.
구라치지 마.
아, 씨.
그냥 냅둬봐. <laughs> 십칠 분이 경과했는데 <laughs> 진행이 안 됐어, 아직도.
내가 본 머리 크기는 이 정도.
키워, 그럼.
응. 이걸 재기 시작하면 답이 안 나온다고 했지?
이제
정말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진짜. 제 태블릿에 대고 재고 있...
이게 이게 자신이 없으면 계속 재게 돼. 어? 자신 없으면 계속 재게 돼.
나 졸라 잘, 아, 나 졸라 잘하는데? 아,
일 회가 끝나기도 전에 멤버가 교체되는 건가?
전국에 그림 그리는 사람이 이 방송 보면서 진짜 무슨 욕을 할까?
아, 진짜. 지금 그림이 좀 아닌데. 빨리, 빨리 잡아야겠는데. 어.
색깔 안 넣어놓으면 좋겠어.
<laughs> 아까, 아까 나 색 이만큼 넣었는데 엄청 뭐라고 했는데 지금
그런 거 치우고.
난 자신이 있으니까 하는 거야.
색을 깔고 있어. 아, 어,
아,
뭐.
녹화는 잘 되고 있는데 불필요한 녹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림을 그려봐야지. 언제까지 구경만 할 거야.
소리, 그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어? 빨리 그 나도 그리고 너도 그리고 너도 그리고.
아, 그래서 진행, 진행을 좀 해달라고 했더니 마이너스 진행을 해놨어.
진행이 마이너스였어. 다 지워놨어. 아까 턱이 거기면 뒤통수가 엄청 지금 커져야 돼요.
음. 음. 뒤통수 이 정도지.
근데 왜 안 키우고 있어요?
아, 이게 아, 어. 아직 안.
이게 체인지를 해가면서 그리는 거기 때문에
음.
어딘지 알아볼 수 있게 그려야 돼요.
<laughs> 아, 당연하지.
<laughs> 자기만, 자기만 알아볼 수 있게 그리면 안 되고.
음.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으면 그냥 돌려서 다시 해도 되나요?
뺏, 뺏는 겁니까?
안 돼요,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다시 그리는 건 없어요. 살려야 돼, 이 망한 그림을.
좀, 좀 불만족스러워.
살리는 게,
왜, 왜 망했다고 단정을.
살리는 게 우리의 이제 임무이자 이 방송의 목표.
음.
화제가 지금 망가지고 있어요, 지금.
음.
연필을 내가 진짜 연필을 갈아 넣는 방법을 기똥차게 알고 있으니까 보자.
<laughs> 근데 이제 형태가 잡혀야 색을 넣을 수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색을 들어가는 건가요?
네.
너무 빠른 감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너무 한 번에 밀어넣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예 지금 이목, 이목구비 형태도 안 나왔는데 색을
네, 눈도 안 나왔는데?
아, 제가 봤을 때 지금 그 곰, 뭐야,
들어가요?
뭐가요?
검은곰님이
네.
뭐 별 이상 없게 이목구비 쪽은 잡아놨기 때문에
그렇다니까. 이게 앉아서 보면 알아.
지금
어차피 소소한 부분들이라서
빵님이 보는 눈이 있네. 응, 괜찮네. 이거 너무 세게 넣었는데 이거.
이게 거기까지 가기에
요즘 지금 트렌드랑 잘 안 맞는다니까요.
아, 이거, 이거 십 년 만에 그리면서 이렇게 막 밀어둬도 되나요?
이 시청자들이 이걸 적응을 못 하실 수가 있어요.
오예, 이 눈을 막, 와, 이 눈동자를 지금.
너무 옛날 그림,
어우. 어?
너무 대충 그리는데.
어? 이거 외워서 그리는 소묘인데.
아니, 아니, 저, 저는 원래
어?
요즘은
관찰의 아이콘이었어요.
가짜로 만들어 그리는 게 안 먹혀요, 요즘은.
아.
지금 제가 그린 눈과 검은곰님이 해놓은 이 위치가 딱딱 맞아 떨어져요, 지금.
아니, 그 위치는 원래 맞고요.
<laughs> 고치기 싫어서 맞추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랫 눈두덩이가 지금.
원래 맞기 때문에 그대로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네. 아니, 아랫 눈두덩이.
아까는 상당히 비판을 했던 것 같은데 그 자리에 앉으면 왜 다
아. 아, 이게. <laughs>
다음부턴 제가 형태 잡겠습니다. 더 이상 볼 수가 없네요.
아.
다음부터가 아니라 지금부터 잡으세요. <laughs> 지금 잡으면 돼요. 왜 다음으로 미루죠 그걸?
음,
음, 지금 잡으면 돼요.
검은곰님은 형태를 너무 오버해서 그래요, 지금.
네.
이것도 어, 얻어타면서 또 디스하는 건가요 지금?
계속 제가 지금 이쪽, 특히 이쪽 턱 쪽, 인중 기울기 다 수정했습니다 지금.
네? 네. 아, 뭐.
다 수정한 것 같은 느낌은 아닌데 <laughs> 살짝 선 한번 그으면 다 수정한 게 되는 건가요?
네. 이게 지금 무슨 막말이 여기서 지금. 빵님.
턱이 너무 튀어나왔는데 근데 턱 튀어나왔어요 지금.
지금 이 여기를 크게 보셔야 됩니다.
어. 아, 인정할 건 빠르게 인정하고
이거 기울기 한번 체크하시죠.
아니, 아니 맞아요.
예.
그냥 수직, 수직으로 내려.
여기 눈두덩이하고 거의 맞아.
예. 기울기 한번 체크하시죠.
아, 살짝 튀어나왔네요.
야.
살짝. 제대로 된 진행을 보여드리고.
누군가가 하겠지.
아이고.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선을 그냥 뭐 막 그어요 선을?
<laughs>
선이, 선이 안 그어지네.
어?
빵님.
아니 계속 계속 줄어드네.
빵님.
어.
너무 많이 지우는데?
근데 나
아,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죠. 이해를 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거 그리는 것도 아니고.
뭐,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지금
뭐가 뭐가
아니,
방금 같은 식은 이해가 되나요?
이런 식이 뭔데?
아니 찾으려면 찾고 안 찾으려면 찾지를 말지, 낙서만 해놓고 더 막 여러 가지 더 혼선만 빚는, 우리가 이걸 이런 걸 헛손질이라고 하죠.
뭐가 뭐가 뭐. 네.
헛손질.
네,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정확히 라인을 잡고 있잖아요.
에.
개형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요새 트렌드가 형태를 자세히 잡고 들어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 형태를 중요도에 따라서 잡아줘야죠.
그래서 어.
자꾸 지금 이 색을 들어가려고 <laughs> 틈만 나면 색을 깔고 있는데 성급하네요. 어, 진행이 성급해.
아, 아.
아, 타노스 단축코네. 귀여운 코네 이거. 땅콩.
이거 타노스 귀엽게 가나요? 귀여운 타노스 나오는 건가요? <laughs> 타노스 기대됩니다. <laughs> 음.
콧구멍도 파, 콧구멍도 그만.
저는
최대한 사실적으로.
응?
좀 아, 뒤로 가야겠네요 이거.
예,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쵸. 아까부터 지금 턱이 튀어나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진짜 뒤에 앉는 분 앉아서 보세요. 턱 어디 있는지. 여기 지금 얘보다 오히려 턱이 더 튀어나왔는데 여기 어디죠? 눈두덩이보다. 근데 지금 거의 그냥 반드시 맞췄거든요?
응. 그럼 눈두덩이가 튀어나왔네.
이따가, 이따가 여기 앉아보면 알 거예요.
안 돼요. 우리 세 시간에 그림 그려야 된다니까 이 사람.
응.
아유, 눈이 어지럽네.
<laughs> 이제 한계 오나요? 음, 이제 일어나고 싶은 건가요?
형태를 잡을 때 항상 시선이 안에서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예, 예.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아니.
무슨 말이지? 안에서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뭐 이상, 이상.
안에서 밖으로. 외곽 형태를 보다가 내부 형태를 보고, 내부 형태를 보다가 외곽 형태를 같이 보라는 얘기잖아요.
그게 이제 산만하다는 거죠.
어, 여기저기 막 여기 봤다 저기 봤다.
예. 좀, 예.
아, 어디 보자.
예.
턱이 튀어나와 보이는 이유를 알겠네.
일단
여기서 보니까 더 튀어나와 보인다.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튀어나왔다고요.
음.
거기서 봐도? 거기서 봐도.
여기서 봐도 음,
거기서 보니까 괜찮잖아.
튀어나왔네. 튀어나왔어요. 와, 여기 앉아서 보니까 정말 정리가 안 돼 있네요. 음?
자, 이제 개형님이 얼마나, 얼마나 살릴지 한번 봅시다.
음.
이렇게 대충은 사실 다 그려요. <laughs> 어? 이 뿌려, 이 뿌려 놓는 거는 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걸 아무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한 거예요.
이거를 <laughs> 이거를 원하는 게 아니거든.
누구나 할 수 있는 걸 왜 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걸 원한 게 아니라고요.
그러면 개형님이 원하는 건 뭡니까?
디테일, 정확함,
아, <laughs> 그래서 아까, 아까 그래서 이마부터 따고 계셨습니까?
섬세함.
뭐 얘기?
지금 앉아서 선을 한번 못 그었어. <laughs> 집중이 안 돼서.
너무 연속으로 너무
이거, 이거 지금 이게 집중한 형태 맞아요, 이게? 쉽지 않네요.
아, 갑자기 힘드네요.
어때요?
음, 눈빛이 좀 날카로워졌습니다.
음. 음, 형태는 몇 분 정도 안에 그려야죠.
형태는 삼십 분이죠. 늦어도.
음, 지금 저희는 많이 늦은 거죠.
그, 모르겠어요.
자, 오십 분 됐지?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림 그리시는 분들, 잘 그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적당히 그려선 안 돼요, 이제.
음.
옛날에는 적당히 그려도 됐는데 요즘은 완벽하게 그려줘요.
완벽하게 보여주세요.
음, 우리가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음.
완벽하게. 코가 너무 <laughs> 너무 동그란데?
단축.
아닌데? 이, 그냥 일자로 떨어져야 되는데. 코끝을 너무 동그랗게 과장을 많이 하셨네요.
아까 빵님이 나한테 과장했다고 막 뭐라고 했었는데.
음. 근데, 음, 근데 과장을 많이 하셨네요.
형태의 과장이 심하다고? 음.
지금 보니까.
이게 원래 내로남불인 거지.
박 과장님인가요?
아.